게임 탄은 제가 혼자 사는 거예요. 여기는 왼쪽 손, 여기는 오른쪽 손. 준비 시작. 오케이! 오케이, 발사. 오케이. 오케이. 잘 봐야 돼. 어. 꽃! 그니까 얘가 이 점. 오케이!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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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오케이. 안 돼! 파란 팀. 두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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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이 대 이입니다, 지금. 음, 오케이. 오케이! 아, 어, 아! 와! 승리를 거두게 되는 파란 팀! 오! 오케이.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! 오! 어, 또 걸렸어! 이 점 차이! 오케이. 오케이. 튀겨. 오케이. 튀겨! 튕겨! 튕겨! 그렇지, 그래. 어, 자살했습니다. 오 대 삼 점 차이. 아! 또 자살.
Does anyone want to have dark chocolate?
No.
Nobody.
오케이. 조금만 더. 이렇게. 어떡해. 승리를 거둘까요? 질까요? 까! 파란 팀이 승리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끝. 안녕히 가세요.